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네, 오늘도 한 문제 풀이 문제 아주 간단하고 네, 쉬운 거 가지고 왔으니까 재밌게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 문제는 일단 나쁜 모양을 이용해서 백을 잡는 네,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미 번개사궁이 있기 때문에 이 흑을 어떻게든 살려야만 한다는 거죠. 즉 왼쪽의 넉점과 연결하는 걸 목표로 수읽기를 하시면 좀 더 편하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일단 여기 어디 보셨죠? 어, 연결을 앞서서 여기를 내리겠다. 네, 이 수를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됐나요? 물론 이어주면 끊어서 수가 나겠지만 백도 당연히 약점을 지켰을 때 그 다음 수가 없죠. 젖히는 수는 이어주면야 뭐 얼마나 고맙겠어요. 그죠? 하지만 백이 여길 먹여쳐 놓고 딸 때 단수 치면 이 전체가 죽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안에서 뭔가 수를 찾아야지. 네, 이건 뭐 사실 <laughs> 어림도 없죠. 그래서 좀 더 강력한 내 수를 찾아야 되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보시지 않았을까 네, 생각을 해봅니다. 여기 네, 꽤나 강력하죠. 백이 지금 이쪽을 둔다면 이제 끊어가겠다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삼 번을 단수 쳐야 되는데 그때 끊어준다면 지금 A의 자리가 자충에 걸리면서 흑이 아주 기가 막히게 이 석점을 잡으면서 백전체를 제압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수읽기를 하신 건데 여기에서 백이 네, 이렇게 위를 그냥 먼저 이어갔을 때 그 다음 대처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두면 단수 치면 네, 이 모양 번개사궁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살아가는 거예요. 그죠? 아, 그러면 이었을 때 뒤를 끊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단수 치면 여기를 하나 쳐놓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이 뜻인데 여기에서 백이 역시나 이 넉점을 바로 단수 치는 수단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구자 아주 좋은 수읽기 하셨지만 네, 실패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를 아마 오답으로 수읽기 하신 분들은 첫수 찾지 않았을까 네, 생각되는데 먼저 네, 끊어서 백의 응수에 맞춰서 흑이 둔다면 충분히 이 넉점을 살려가면서 백을 잡을 수 있는 네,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둔 다음 그 이후 어디 보셨죠? 단수 치면 어, 넘어가려고 젖혔더니 백이 막았을 때 됐나요? 네, 잘 안 되죠. 여기 두면 단수 칠 때 따면 둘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엔 따도 단수 쳐서 이거 실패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처음에 유력한 수읽기 바로 네, 입구자를 이용해주면 의외로 네, 쉽게 해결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여기 두고 뒀을 때 끊으면 자충이 돼서 백이 둘 수가 네, 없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네, 제압이 가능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길 뒀을 때 위쪽을 이어가면 어떡하죠? 이거 섣부르게 넘어가면 단수 맞아서 끝나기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겠지만 이제 이게 눈으로 봐서 좀 어렵지 지금은 여러분들 네, 쉽게 보이시죠? 넘어가기 전에 가볍게 네, 단수 하나 쳐놓고 딸 때 넘어가면 쉽게 넘어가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입구자를 하기 전에 네, 먼저 하나 끊어 놓고 입구자를 해준다면 뭐 백이 함정수를 던진다 하더라도 침착하게 네, 단수만 쳐주면 의외로 간단하게 해결 가능한 네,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제 재밌게 푸셨죠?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밌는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